안녕하세요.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기아 봉고쓰리 일 톤 킹캡 초장축 내장탑 차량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됐고요. 이천십구 년 각자로 나온 차량입니다. 자, 안에 내부를 보시다시피 자, 가죽 시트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찢어진 거 하나 없고 오토 차량입니다. 자, 내비게이션 있는 차량이고요. 자, 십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앞쪽 타이어, 뒤쪽 타이어까지 트레드가 다 살아 있고요. 자, 하부까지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뒤쪽 타이어도 깔끔하고요. 자, 하부 라인까지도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배터리까지도 잘 되어 있고요. 자, 일 톤 봉고쓰리 킹캡 초장축 내장탑 차리 찾는다면 앞에 보이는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